골프클럽 H 추천해드리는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존 브라보방.
잘 치자! 박태수 프로입니다.
음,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그 대회가 끝났는데 그 페블비치 모시기, 그 페블비치 프로암 대회에서 이번에 되게 독특한 게 하나 나왔다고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.
네. 네. 네, 페블시 프롬. 네.
필 미켈슨이 자기 공에 낙서를 했다고. 아니 왜 공에다 낙서를 해? 공에다 낙서하면 룰상 어떻게 됩니까?
아, 아무 상관없죠.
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
네.
여러분들 공에 낙서 많이 하시고요. 음.
자기 공이라고 마커를 하게 되는 거니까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.
네. 음. 이번에 필 미켈슨은 왜 낙서를 하신 거예요?
그 캘러웨이 스폰을 오랫동안 받아오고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볼이 출시되면서 로고가 잘 박혔어야 되는데 거기 조금 어떤 실수로 인해서 로고가 좀 잘못 박혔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음. 아, 인쇄가 잘못된 거야, 공에?
네, 공에. 그러니까 공의 성능에 문제가 없었지만 그 로고가 좀 잘못 박혀서 그거를 좀 지워준 거였죠.
음. 음. 아.
그러니까 그 선수가 업체에 대한, 스폰서 업체에 대한 배려.
음.
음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로로서 당연히 자신을 스폰하는 기업에 대한 배려 같은 거기도 할 거고, 혹시 계약 연장이 좀 가까우신 게 아닐까요?
음. 아유, 필 미켈슨 정도가 무슨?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자, 지금부터 오늘 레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 주 레슨 신청해 주신 분은
네, 네, 김종두님 칠 번으로 이백을 쳤다고? 구력은 육 개월, 핸디는 백 도리. 더더군다나 육 개월 백 도리가 칠 번으로 이백을 쳤다고? 에라이. 자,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어, 육 개월 주 깜짝 놀랐죠?
오, 육 개월 치고는 네.
육 개월의 스윙이 아닙니다. 굉장히 연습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. 음, 어, 브라보왕 뭐 사 년 치셨나요?
음.
오 년째인가요?
응?
올해?
응? 응.
어, 훨씬 좋네요.
자, 우리 칠 번으로 이백님, 아, 육 개월 되신 분 치고는 되게 스윙이 좋으신데 혹시 머리 크기가 크면 골프를 좀 잘 치나요? 아, 그러네. 머리 크면 골프 잘 치네. 자, 지금부터 머리가 크지만 골프 지식만 들어가 있는 우리 박태성 프로님과 함께 지금부터 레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샷!
육 개월밖에 안 되셨는데 스윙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으시네요. 굉장히 열심히, 연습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영상을 봤더니 어, 두 가지 정도의 큰 문제점이 있어요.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일찍 손이 풀리는 캐스팅 동작이 나오는 것 하나와 팔로우 나갈 때 힙이 제대로 열리지 못하고 들리면서 살짝 chickening 동작이 나오는 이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. 김정도님께서 백스윙 할 때 오른쪽 골반이 살짝 이렇게 스웨이 되면서 약간 역척추각 동작을 만들고 있으시거든요. 이렇게 되면 다운스윙 때 손목을 이렇게 풀어치기가 굉장히 쉬워요. 백스윙 때 골반이 밀렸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힙을 여는 것보단 다시 또 들어치면서 몸이 펴지는 동작도 나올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일단 그 골반의 움직임을 좀 좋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오른쪽 팔의 간격을 좀 유지할 수 있는 연습을 하시면 지금 갖고 있는 문제점들이 좀 해결되실 것 같아요.
일단 백스윙 연습을 할 때는 그 어드레스를 하고 골반에 드라이버를 딱 걸쳐 두고요. 백스윙 올라갈 때 드라이버가 오른쪽 엉덩이 뒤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골반을 회전시키면서 백스윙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올바른 골반의 동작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지금 김정루님께서는 골반이 약간 스웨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클럽이 떨어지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밀리는 동작이 나올 거거든요. 제대로 된 회전이 되면 드라이버가 엉덩이 뒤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백스윙 때 골반의 회전, 올바른 회전을 만들어 주게 되면 다운스윙 때도 왼쪽 골반을 열어주는 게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. 또 한 가지는 골반이 스웨이가 되면서 백스윙 top에서 오른팔의 공간이 좁아지면서 약간의 오버스윙이 만들어지고 있는데, 오른쪽 팔의 공간이 좁아지면 다운스윙 때 또 이렇게 캐스팅 되기가 쉽죠. 풀려맞기가 쉽습니다. 이렇게 수건을 들고 오른팔 간격을 유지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. 한쪽 끝을 잡고요. 가슴 앞에 딱 이렇게 대두세요. 대두고 다른 한쪽은 클럽 그 그립 잡듯이 오른손으로만 다 클럽 그 수건을 쥐고요. 백스윙을 만들어 보는 거죠. 몸의 회전과 팔의 동작이 같이 나올 수 있게. 음, 이 공간이 좁아지지 않게 최대한 몸의 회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오른쪽 팔의 공간이 좁아지지 않게요. 이러고 나서 다운스윙은 오른쪽 팔꿈치가 가슴 앞으로 더 깊숙이 들어올 수 있게. 자, 이 임팩트 동작에서 오른쪽 손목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약간 이 접힘을 유지하고 있으셔야 되는데, 지금 김정루님은 손목이 이렇게 풀리면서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펼쳐지는 동작이 좀 나올 거예요. 끝까지 백스윙을 팽팽하게 갔다가 오른쪽 손목을 유지해서 팔꿈치가, 오른쪽 팔꿈치가 가슴 앞으로 깊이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연습하게 되면 캐스팅 동작이 줄어들고 조금 더 꽉 차맞는 그런 임팩트가 나올 겁니다. 아, 기억하셔야 될 건 두 가지예요. 지금 갖고 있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골반의 움직임과 오른팔의 간격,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가슴 앞으로 깊이 들어오는 거, 요것만 기억하시면 지금 하고 있는 스윙보다 훨씬 더 좋은 임팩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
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. 자, 이제 봄입니다. 여러분들, 아, 겨울 내내 아, 쉬셨는데 나가서 이게 좀 이렇게 음주가무도 좀 즐기시고 몸도 푸시고 즐거운 라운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브라보방 감사합니다.
박태성 프로였습니다. 아, 부끄럽지 이렇게?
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노란 거 가세요.
아.
말했지. 어, 네가 났구나 이제. 야, 드디어 났어. 어?